참 진짜 오늘 같은 날만 있으면 진짜 K증시 투자하는 모두가 다 부자 될 텐데 실상은 어제 신용미수 때문에 반대 매매 털린 분들은 지금 뭐 기쁘지도 슬프지도 않은 그냥 공황 상태시겠죠. 그래서 제가 늘 떨줍 올팔 이걸 강조하는 거고요. 어차피 다 돈 벌려고 하는 건데 무조건 무슨 가치 투자나 장기 투자만 제대로 된 투자 마냥 그런 가스라이팅에 절대 우리가 놀아날 필요가 없습니다. 자, 3월 달력 넘기자마자 정말 모두가 기다려왔던 바로 그 CPI 결과가 드디어 미국에서 공개가 됐는데요. 예상치에 딱 맞아 떨어지는 수치였습니다. 일단 전달보다는 상승폭이 둔화된 건 맞는데 그렇다고 연준이 바라는 대로 드라마틱한 그런 인플레이션 감소는 아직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세부 항목들을 봐도 에너지 항목이 전달 대비 0.6% 내려가지고 하락폭이 컸지만 연준이 계속 신경 쓰고 있는, 그리고 비중이 이거보다 더 큰 주거비 쪽은 0.8%가 오히려 올라가지고 디테일로 봐서는 사실 연준의 마음에 그렇게 싹 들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이번 CPI를 딱 그 월가의 유동성 중독자들 관점에서만 딱 본다고 하면은 뭐 이제 전달보다는 수치가 조금 하락은 했는데 이게 과연 연준이 기여한 바가 있나 여기에. 아니 국제유가 떨어진 거하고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그쪽 지역 풍년 나서 곡물 가격 하락한 거랑 여기 제롬 파월이 도대체 한 일이 뭐죠? 아니 주거비는 잡는다고 해놓고도 오히려 주거비는 더 올라갔잖아요. 그리고 뭐 수요 파괴니 어쩌니 하더니 빅테크 감원 말고 경제지표는 지금 다 호황인데 뭐가 수요 파괴야, 수요 파괴는. 오히려 지금 주식시장에서 마바라들한테 입 벌구라고 그 입만 벌리면 구라 그렇게 좀 이미지가 우습게 찍혀가지고서는 지금 다시 코로나 팬데믹 당시 그때 광기가 막 또 슬슬 올라오려고 하고 있는데요. 뭐 어찌됐든 이번 CPI 결과는 이렇게 잘 넘겼다고 치고, 근데 또 특징이 최근 들어서 하락폭이 조금씩 줄어들고 있다는 게 현실이고요. 또 추세를 보면은 작년 7월 달에 9.1%로 최고점을 찍고 자이언트 스텝 발길질 몇 번 후드려 맞고 지금 7개월 차 결과가 아직도 6.0이거든요. 그럼 연준 목표치 2%에 도달하려면 지금 이제 7개월 동안 3.1%가 빠졌으니까 기계적으로 보면은 월 4.5% 정도라고 보고 앞으로 4.1%포인트를 추가로 떨어뜨리려면 최소 10개월. 그럼 내년 초는 돼야 연준 인플레이션 목표치에 근접을 하는데 과연 그때까지 계속 금리를 지금처럼 5% 전후로 유지를 하면은 과연 경기 침체가 안 오고 이걸 버틸 수가 있나, 그게 문제고, 여기다가 지금 미국 은행권의 그 유동성 위기까지 겹친 상황에서 갑자기 성장률이 팍 떨어지는데 인플레이션은 또 안 빠지는 그런 스태그플레이션이 닥치면 과연 연준은 어떻게 여기에 대응을 할지. 지금 아마 3월 FOMC 일주일 딱 남겨놓은 시점에서 제롬 파월 연준 의장도 지금 골치가 매우 아플 겁니다.
캐피탈 이코노믹스의 앤드류 헌터는 이번 CPI가 수치상으로 예상에 부합을 했기 때문에 특별히 모난 곳은 없었지만 인플레이션 압력이 여전히 적지 않다는 점이 확인이 됐다. 그래서 다음 주 FOMC에서 연준 임원들은 금리 인상 속도 조절에 대해서 치열한 논쟁을 벌일 것이라고, 대신에 금리 동결까지는 조금 힘들고 그냥 0.25%포인트 베이비 스텝 금리 인상이라도 어쨌든 금리 인상 기조는 이어나가야 된다는 쪽으로 결론이 모아질 것이다. 이렇게 내다봤습니다. 자, 하여튼 오늘 새벽 뉴욕 증시 특히 나스닥이 큰 폭으로 반등을 했는데요. 여기에 영향을 준 게 이번 CPI 결과는 결코 아니었고요. 그 이유는 페드워치 전망을 보면은 여전히 다음 주 FOMC에서 금리 동결과 금리 0.25% 인상 확률은 3대 7 정도로 SVB 사태 터지고부터 지금까지 큰 변화가 없습니다. 다만 이번에는 워싱턴과 미국 민주당이 이제 팔을 걷어붙이고 나왔다는 게 월가 유동성 중독자들을 조금 감동을 시킨 건데요. 이게 오늘 썸네일에 등장한 바로 그거죠. 오늘 이분이 블룸버그와의 인터뷰에서 연준은 지금 당장 은행들에 대한 감독을 더 강화하고 더 면밀하게 검사를 실시해야 될 때라고, 그리고 당장 다음 주 FOMC에서 금리 인상은 일시 정지에 들어가야 된다고. 그러니까 지금 뭐 금리 인상하고 그러고 한가하게 있을 때가 아니라 금리는 일단 딱 붙들어 매놓고 다른 은행들 점검 빡세게 돌려야 된다고 이렇게 이제 일가를 했습니다. 근데 이분이 그냥 뭐 흔한 상원 의원 중에 한 사람이 아니고 상원 Banking Committee, 우리말로 은행위원회 위원장입니다. 근데 좀 한편으로는 좀 현타가 또 오는 게, 아니 우리가 무슨 상원 의원까지 이제 알아야 되나. 아니 솔직히 뭐 연준 의장 제롬 파월이야 뭐 기축통화국의 중앙은행장이니까 그렇다 치고, 주말에는 또 갑자기 은행 이름 SVB가 튀어나왔죠. 그리고 거기다 고정으로 또 미국 대통령 바이든, 재무장관 재닛 옐런, 그리고 심심하면 연설해가지고 입 터는 지역 연은 총재 12명 이름하고 연준 이사 또 4명, 그리고 또 이번에는 셰라드 브라운이라는 미국 상원의원 이름까지 우리 K증시에 또 영향을 미치게 됐으니까 말이죠. 아니, 도대체 우리 K증시는 무슨 시어머니가 몇십 명인 그런 집안인가요? 아, 남편이 뭐 어디 사우디 사람인가? 아니 그럼 뭐 오일머리라도 좀 물려받은 거라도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도 쥐뿔도 없고 참 기가 막히네요. 하여튼 이분은 54년생이라서 우리 나이로 이제 62세고 1975년도에 오하이오주 하원 의원으로 정치 입문해가지고 2011년도에 상원 의원까지 진출한 민주당의 중진 가운데 한 명이고요. 이 셰라드 브라운 상원 그 본인 페이지 꾸며놓은 거 한번 보세요. 딱 첫 화면에 How can I help you? 아, 정말 뭔가 좀 이 가슴을 울리는 좀 찡함이 있는데다가 딱 정말 진보적이면서도 민생 우선의 그런 가치관이 딱 들어가 있잖아요. 거기다가 2021년 1월부터 이분이 상원 Banking Committee 은행위원장의 그 자리를 맡아가지고 월가의 몇 건의 그 내부자 거래 및 금융사기건 직접 조사 지시하고 정말 월가의 저승사자급으로 이제 바이든의 어떤 그 반월가 스탠스를 그대로 이어받아가지고 상원 은행위원장으로서 현장에서 활약이 대단했던 그런 인물인데, 이번에 이 사람이 연준은 지금 금리 인상을 밀어붙일 때가 아니라고 금리 동결하라고 지금 압박을 하고 나선 거예요. 그리고 인플레이션하고의 감정 싸움이나 지금 연준이 그러고 있을 때가 아니라 미국 은행들에 대한 관리 감독을 강화하고 이번 기회에 정말 일제 단속 이런 거 한번 돌아야 된다고 이렇게 오늘 블룸버그 통신과의 인터뷰에서 강조를 했고, 이게 이제 월가 유동성 중독자들을 강하게 감동시켰습니다. 근데 또 이 사람이 이제 평소에 주장해 왔던 게 월가 그 탐욕스러운 자본가들의 입에 재갈을 물려야 된다고 그러면서 글래스 스티걸법 복원을 주장해 왔는데, 이번 SVB 사태로 이제 본인의 그런 주장에 더 힘이 실리게 된 셈이죠. 하여튼 그래서 일단 간밤 뉴욕 증시가 이 사람의 그 연준 금리 인상 일시 정지 발언으로 급등을 했는데, 결국은 이게 이제 처음 연준 금리 동결 주장했던 골드만삭스랑 같은 의견이라고, 이걸 이제 드디어 월가와 워싱턴이 하이파이브를 하면서 연준 금리 인상 저지에 나섰다고 그렇게 겉표면만 보고 과연 좋아할 일인가? 그렇지 않다. 네버 네버, 결코 아니다. 절대 아니다라는 거죠. 거기다가 지금 이제 워싱턴에서는 이게 다 트럼프 탓이다. 트럼프 정부에서 프랭크 법안 같은 그런 월가 금융규제안을 풀어준 게 이번 사태의 원흉이 됐다고 이제 바이든하고 민주당은 막 그 압박을 하고 있는데, 반면에 공화당은 아니 현 정부가 역할을 제대로 못했기 때문이지, 그럼 니네가 전 정부 탓이라고 하면서 왜 지금 정치적인 무리수라는 지적까지 받으면서 이번에 예금자 보호법 외에 은행 고객 예금에 대해서도 전액 보증이라는 그런 카드는 왜 꺼내들었냐. 그러면 생색은 니네가 내고 잘못은 전 정권에다가 돌리는 거 아니냐. 이렇게 또 이제 공화당도 맞불을 놓고 있습니다. 하여간 그 정치권 놈의 새끼들은 하여튼 한국이든 미국이든 다 똑같나 봐. 하여튼 이런 상황에서 바로 민주당 출신 상원 은행위원장이 이제 연준 책임론으로 또 물타기를 시도하고 나선 거죠. 그럼 이제 우리도 전 정권도 아닌 그런 연준이 책임져라 뭐 이렇게 나오는 거죠. 대신에 이제 일종의 민심 수수책의 일환으로다가 연준이 시장의 금리 동결 이거 하나 좀 던져줘라 선물로, 요딴 그 정치적인 의도를 여기다 섞어버린 거죠. 이번 사태에 대해서 영국의 파이낸셜 타임스지는 여기가 이제 지난 영국 그 LDI 디폴트 우려 당시에 이미 은행들의 미실현 손익이나 유동성 리스크에 대해서 한번 빡세게 취재를 했었거든요. 또 그리고 현재 유럽중앙은행 ECB도 지금 금리 인상 초기 단계이긴 하지만 어쨌든 긴축을 추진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라는 점에서 이쪽에 이제 관심이 큰데요. 그러면서 자기네 유럽계 은행들은 국채 가격 하락에 대한 스트레스 테스트가 지속적으로 수행이 되어 왔고, 또 유럽에 진출한 일본 은행들은 다양한 해외 투자를 통해서 또 다양한 국가들의 해외 자산을 그렇게 확충해 놓고 위험을 분산해 왔다고. 반면에 미국 은행들은 그동안 이제 연준 눈치를 보면서 연준이 팔아제끼는 미 국채들이나 아니면 다른 그 채권 자산들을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과도하게 이걸 떠안다 보니까 이런 상황이 생긴 것이다. 그래서 미국 은행들은 수신 여신 중에서 수신, 즉 예금 감소라는 충격에서 약점이 쉽게 노출된 것이다. 이렇게 분석을 합니다.
블룸버그 통신에서는 다음 주 FOMC에서 연준이 금리 인상 중단을 발표하면 이것도 또한 연준의 신뢰도를 약화시키고 은행권 불안이 내부적으로 정말 심각한 상황이 아니냐, 이런 잘못된 오판을 낳을 수 있다. 잘못된 신호를 시장에 보내는 것일 수 있다고 또 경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월가에서는 이번에 잠시 이제 문을 닫았다가 다시 열은 SVB하고 아직도 지금 문을 걸어 잠그고 못 열고 있는 시그니처 뱅크, 이 두 개 은행을 제물로 바치고 대신 연준 금리 인상을 막아냈다고 막 좋아들 하는 그런 부류들이 있는데, 그리고 현재 이제 4.75% 기준금리가 0.25%만 올라도 이제 앞에 5자가 붙어가지고 5%대 금리가 오는데, 그걸 당장 길목을 막아놓은 것만으로도 어쨌든 남는 장사라고 생각하는 이런 유동성 중독자들과 마바라들의 지금 자만에 대해서 일침을 가하고 있는 셈이죠. 자, 다음 SVB 파산 이 다음 타자로 주홍글씨가 서서히 지금 그려지고 있는 크레딧 스위스에 대한 월가의 관심도 큰 상황인데요. 이게 예전에 그 도이체방크 유동성 위기 있었을 때 당시처럼 유럽 전반으로 리스크가 확산될 우려가 있다는 점에서 이 크레딧 스위스도 현재 많은 사람들이 예의주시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일단 크레딧 스위스의 CEO 율리히 코에너가 직접 인터뷰에 나와가지고 솔직히 예금 인출이 지금 뭐 지속되고는 있는데 월요일 날 조금 진화가 된 것 같고 뱅크런이라고까지 할 정도는 아니다. 그리고 우리는 인력 축소 등의 구조개혁을 통해서 고객 신뢰 회복의 신호가 나타나고 있다는 것을 현장에서 확인했습니다라고 안심을 당부했습니다. 런하 반갑습니다. 오늘 정말 그냥 개장 초부터 완전히 그냥 육포만한 장대의 양봉이 시뻘겋게 한번 후두둑 달리는 걸 봤는데요. 오늘 홍콩하고 중국 증시도 일제히 반등세에 동참을 했습니다. 일단 개장과 동시에 현지에서 발표된 산업 생산이랑 소매 판매 지표 둘 다 여기서 이제 지표 호조로 일조를 했는데, 먼저 중국의 2월 산업 생산은 전월 대비 증가가 뚜렷했지만 예상치에 살짝 미달. 대신 소매 판매가 예상치 부합에다가 올 초 이후로는 거의 서프라이즈 수준으로 크게 증가를 했습니다. 여기에 제일 먼저 반응한 게 바로 국제유가. 오늘 WTI 기준으로 유가는 최근에 이제 그 미국 은행발 혼란 그리고 위험자산 회피 분위기에도 불구하고 중국 reopening만큼은 적어도 큰 이상 없이 진행이 되고 있다. 이게 이제 오늘 산업 생산하고 소매 판매 지표 호조로 나온 게 이게 이제 좋았다고 반응을 하면서 모처럼 유가가 급반등을 했습니다. 핀포인트 에셋의 경제학자 장스웨이는 오늘 지표들은 한 목소리로 중국의 경제 회복이 제대로 된 트랙을 달리고 있는 것으로 나왔고, 이거는 이제 지난 2월 중국 신규 은행 대출이 급증한 결과와 연결을 시켜도 강력한 금융부문 회복세로 볼 수 있다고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자, 오늘의 외국계 리포트는 현재 다음 타자로 유동성 위기 의심을 받고 있는 크레딧 스위스의 현 상황 진단을 한번 보겠는데요. 일단 바이든이 직접 모든 예금을 보증하겠다는 그 조치 덕분에 SVB의 시스템 리스크 진화 가능성은 차단되었다. 그래서 자기네들도 <laughs> 한숨 돌렸다 이러면서 자기네 크레딧 스위스 비롯해가지고 미국과 유럽 은행들의 CDS, 즉 부도 위험을 헤지하는 파생상품 금리가 뭐 큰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빠르게 안정화되고 있다고. 그리고 원래 연준이 금융위기의 위험성이 클 때 양적 완화를 실시하지만 정작 그때보다는 이제 다 괜찮아졌다. 그리고 자신 있게 긴축으로 돌아설 때일수록 더 금융사고가 많이 발생을 하는 거라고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마치 이거 전과자가 범죄 분석하듯이 뭔가 여기서 이제 내공이 느껴지네, 크레딧 스위스에. 그래서 이제 다음 주 FOMC에서 연준이 기어이 금리 인상을 이어갈 것이고 대신에 그 폭은 0.25%가 될 것으로 전망을 합니다. 대신 이번에 만약에 자기네 크레딧 스위스 리서치가 틀렸다. 그래서 이번에 연준이 금리 인상을 0.25%도 안 하고 아예 그냥 멈춰버리고 이게 곧 금리 인하를 위한 준비 기간으로 돌입한다는 시그널이다. 그래가지고 만약에 이걸로부터 3개월 뒤인 6월 FOMC에서 연준이 진짜로 금리 인하로 돌아간다는 이런 시나리오를 또 약간 마이너로 이제 제시를 하는데, 근데 만약에 이럴 경우는 지난 닷컴 버블 이후 연준의 긴축 사이클 종료 후 첫 금리 인하 6개월 뒤에 증시는 본격적인 급락이 투매가 나왔던 그런 사례를 들어가지고 이것도 역시 시장 참여자들에게 결코 호재는 아니다, 이런 설명입니다. 이어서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미국의 경기 선행지수를 봤을 때 두 달 연속의 마이너스에다가 하락폭이 더 커진 결과를 봤다. 그래서 우리는 경기 사이클이 둔화를 지나서 downturn, 즉 하락 사이클로 진입을 했다는 것을 포착을 했다. 하지만 여전히 연준의 최종금리는 5.25에서 5.5%까지 기어이 도달을 할 것으로. 그러니까 이번에 이제 금리를 동결하든 아니면 0.25% 인상을 하든 하여튼 지금 4.75% 기준금리에서 결국 5.5까지 간다면 0.25%씩 3번 아니면 이번에 0.5% 인상을 강행하고 다음번에 0.25% 추가 금리 인상 이런 식으로 보기 때문에 남은 올해는 역시 주식보다 현금이 매력적인 것으로 기본 전략을 제시한다고 밝혔습니다. 다음이 이제 본격적인 우리 K증시 관련된 외국계 리포트인데요. 먼저 UBS가 PC 업황에 대한 분석 보고서에서 전 세계 PC 출하량이 올해 2023년 4분기부터 본격적으로 성장세로 돌아설 것이다. 그러나 PC 공급망에서 엇갈린 신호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반도체 공급망 관련해서는 옥석 깔기가 조금 필요하다고, 그러면서 선호 리스트에 델, 삼성전자, 엔비디아, AMD, Advanced Micro Devices, 그리고 마이크론, 그리고 마지막 선호 리스트 종목에 SK 하이닉스를 포함시켰습니다. 반면에 비선호 종목들로는 AI 옵트로닉스, 레노버, 아수스테크, 웨스턴 디지털, 그리고 마지막에 LG 디스플레이를 비선호 리스트에 포함했습니다. 다음 골드만삭스가 오리온에 대한 전망을 내놓았는데요. 우선 중국에서 지속적인 성장세가 확인되고 있고 베트남에서는 제품 혁신으로 또 승부를 볼 것이고 또 이제 러시아에서는 초코파이 공급을 늘리기 위해서 올해 생산 라인을 추가할 예정이라는 이런 것들을 기대감으로 들었습니다. 그래서 투자 의견은 매수, 그리고 목표가는 14만 2천 원을 제시했습니다. 다음 HSBC는 카카오에 대해서 7만 7천 원의 매수 의견을 제시했는데 요건 아무래도 카카오 엔터 상장 기대감으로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요. 이제 이번에 SM을 먹은 카카오가 카카오 엔터를 또 분할 상장시키려고 지금 작업 중인데 작년에 value가 20조 원 나왔거든요. 근데 올 초에 갑자기 또 절반 수준으로 깎았다가 또 이번에 SM을 먹으면서 이번에는 value를 25조 원으로 카카오 엔터에서 튀기려는 그런 작업에 들어가 있다는 그런 지금 소문이 있어요. 아니 카카오 그 모 회사 시총이 26조 원인데 카카오 엔터를 25조 원을 책정한다고요? 아 진짜 이거 너무한 거 아닌가요? 대한민국 주식시장 사이즈는 뻔한데 계속 이렇게 쪼개기만 하니까 우리끼리 맨날 주고받고 뺑뺑이만 돌리다가 결국 증권사들만 수수료 땡겨가지고 부자 되고 그렇게 주식거래 회전율만 자꾸 높아지니까 더욱 뭐 가치 투자는 말도 안 되고 계속 악순환이잖아요. 거기다가 SM은 대놓고 친중 전략을 써왔는데 심지어 이수만 대표가 대놓고 그냥 중국이 아시아의 헐리우드이 돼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거 이번에 먹은 카카오도 대주주가 중국 텐센트죠. 근데 뭐 그렇다고 하이브는 또 뭐 다르냐? 하이브 2대 주주로 지분 18.2% 가진 게 바로 넷마블인데 그 넷마블에 또 지분 17.52% 들고 있는 3대 주주가 또 텐센트예요. 거기다가 넷마블이 CJ ENM 지분 가진 거를 텐센트가 지금 통으로 인수해 간다는 설이 또 예전부터 계속 있습니다. 그럼 또 이제 우리 엔터 이러다가 중국에 다 먹히는 거 아니냐. 근데 또 그것도 또 이상한 게 이 텐센트는 비록 중국 기업이지만 여기서 이제 해외 진출하면서 일종의 브릿지 론 형태로 투자받는 돈 대부분이 또 유태계 자금이에요. 하여튼 결국 이렇게 우리 K증시는 계속 외국인 ATM 역할만 하다가 나중에 도대체 어떻게 될는지 참 걱정인데, 거기다가 지금 국내 증시 외국인 비중이 작년에 뭐 30% 깨질 때 막 그때 큰일 날 것처럼 막 호들갑 떨었는데 이제는 26%대까지 내려왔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2차 전지고 3차 전지고 간에 하여튼 이렇게 외국인들은 주구장창 팔아제끼는데 또 우리끼리만 좋다고 그놈의 유튜브 마바라들이랑 얼수덜수 뭐 원가 세일, 폭탄 세일, 사장님이 미쳤어요 이지랄하면서 계속 그냥 사대기만 하다가 또 그 2021년 때처럼 뭐 슈퍼사이클이니 코스피 4000이니 그렇게 또 집단 그 환각 상태에서 절벽으로 뛰어내리는 상황이 또 나오는 거 아닌가 조금 쎄하다고요. 아 그래서 내일 뉴스는 내일 보면 너무 늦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클릭만으로 우리 런던 고라니의 뉴스 농장 가족이 되실 수 있고요. 그럼 제가 매일 저녁 아직 나오지 않은 오늘 뉴스도 아닌 내일의 뉴스를 여러분들의 안방으로 직접 배달해 드립니다. 내일은 3월 16일 목요일, 먼저 정부 일정 보시죠. 우선 내일 국회 기재위 조세소위에서 반도체 특별법을 처리할 예정인데요. 참 3월 임시국회 열어놓고 일도 하나도 안 하고 그냥 그 싸움박질만 하는 국회의원들 제발 이번에 이거 반도체 특별법은 조금 신속 처리를 좀 해주고 나서 뒤에 가서 싸우든지 죽이든지 맘대로 하세요.
다음 내일 정부는 제1차 셔틀 경제협력단을 UAE, 그 아랍에미리트에 파견하고요. 또 다음 내일 정부가 자율주행 분야 규제 샌드박스 승인 기업 현장 방문에 나섭니다. 이거 뉴스 타기 딱 좋은 주제죠. 분명 이제 정부 관계자들이 자율주행 차도 타보고 또 뭐 신기하다, 잘 간다 이런 반응 기대해도 되겠죠. 다음 일 산업부가 수소특화단지 운영 방안 지자체 간담회를 개최하는데, 이거 어제 내일 뉴스에서 미리 얘기했던 건데 오늘도 이제 수소 테마가 막 올라왔었는데 내일도 또 이틀 연속으로 뉴스플로우의 수소 테마들이 등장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내일 환경부는 정부 세종청사 카페 등 다회용컵 사용 확대 보도자료를 배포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산업부 장관이 내일부터 일본 출장을 가는데 이게 이제 오늘부터 이틀 일정으로 잡힌 한일 정상회담에 맞춰가지고 한일 경제협력 강화, 이걸 주제로 아마 필드에서 산업부 장관이 진두 지휘를 할 모양입니다. 요거 이제 증시에서 수혜주는요, 지난 일본의 화이트리스트 배제 당시에 피해주로 꼽혔던 그런 그 업종들 중에서 이번에는 반사 이익이 기대되는 그런 종목들, 그리고 또 일본 수출 비중이 크거나 그 포텐셜이 기대되는 기업들도 증시에서 주인공이죠. 참 제 욕심 같아서는 우리 플랫폼이나 신사업 쪽으로 일본에 좀 가서 태극기를 꽂으면 좋겠는데, 보면은 뭐 쿠팡도 그렇고 하여튼 일본 진출이 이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나 봐요. 그 일본 사람들 또 특성이 또 만만치 않게 좀 폐쇄적인 면도 있고, 거기는 또 아직도 그 현금 사용 비중이 너무 높은 것도 있고요. 하여튼 이번에 다른 건 몰라도 일본의 우리 현대기아 전기차, 수소차 이쪽은 조금 저는 욕심이 나긴 합니다. 일본은 뭐 우리나라의 차 그렇게 많이 팔아먹는데 우리 한국 차는 일본에서 거의 볼 수가 없어요. 진짜 롤스로이스 벤틀리보다 더 희귀해. 근데 아직 거기는 이제 전기차 충전 인프라가 약해가지고 하이브리드 정도면 최선이다 뭐 이러고 있나 봐요. 근데 이것도 또 답답한 게, 전기차는 사실 충전이 안 되면 그거는 진짜 그냥 바퀴 달린 고철덩어리나 마찬가지인데, 거기 일본이 이제 또 지진이나 이런 거 자연재해 때문에 신용카드도 잘 안 쓰는 이유가 그거잖아요. 전기통신 끊기면은 그런 거 다 소용없다고. 그래서 이제 현찰 많이 쓰는데, 그래서 이제 아무리 친환경이라고 해도 과연 일본이 전기차 충전 인프라에도 크게 공을 들일까, 그게 또 빨리 올까, 이런 거는 조금 의구심이 들죠. 자, 다음 내일 유럽중앙은행이 마침 기준금리 결정이 있는데 아마도 이번에도 역시 0.5% 빅 스텝 금리 인상을 이어갈 것 같고요. 진짜 유럽이야말로 지금 미국 은행 불안 때문에 금리 인상폭을 줄이거나 멈추면은 진짜 여기야말로 의심의 눈초리가 엄청나게 쏠릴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도 좀 최대한 표정 관리를 하면서도 어쨌든 금리 인상은 밀어붙일 것 같고, 다음 내일 증시 일정은 중국의 바이두가 AI 챗봇 어니봇이란 거를 출시를 합니다. 이번 바이두의 어니봇이 이제 미국 챗 GPT를 때려잡을 그런 그 계획을 갖고 있고, 바이두의 오픈소스 딥러닝 플랫폼인 패들패들에서 <laughs> 이게 개발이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언어 이해, 언어 생성, 텍스트하고 이미지 생성 같은 광범위한 작업도 이미 처리할 능력을 갖췄대요. 하지만 중국산이니까 내 눈으로 확인하기 전까지는 모릅니다. 만약에 어처구니 없는 에러 같은 거 나오면 또 망신을 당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오늘 하루도 보람 있는 하루가 되셨기를 바라고요. 또 반대로 조금 소외감을 느꼈던 분들께도 애쓰셨다. 곧 당신의 날이 올 겁니다. 전 이런 응원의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내일의 내일 뉴스를 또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